네, 오늘 시편 삼십 편 칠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코로나 블루 시대를 사는 신자를 위한 감정정리 꼬불감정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코로나 블루를 시는, 사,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했는데 더 큰 블루가 밀어닥치고 있습니다. 어, 이런 현실에 대한 느낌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받아들일 것입니다. 노아의 때는 어땠을까요? 죄가 이제 들어오고 점점 타락상이 선명해지고 있는 그때, 곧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시기 직전의 때는 어땠을까요? 그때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자가 있었는데 그는 아들을 낳고 이름을 안식 또는 위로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는 라멕이고 노아의 아버지였습니다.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이렇게 <clears throat> 라멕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로를 갈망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아들의 이름을 지었을 때 당시 살던 시대를 어떻게 평가하고 생각했던 것이죠? 아주 힘들고 비참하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위로를 얻을 수 없다, 안식을 얻을 수 없다 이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슬픔이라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슬픔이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슬픔은 신자라고 해서 쏙 피해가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기독교 상담학을 가르치는 하재성 교수님이란 분이 있는데 슬픔이 모든 사람에게 일상적인 감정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슬픔이 좀 더 심해져서 좀처럼 위로되지 않는 슬픔, 그걸 우울증이라고 불렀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극심한 슬픔은 어디서 오냐면 보통 상실의 경험에서 옵니다. 제럴드 시처라는 목사님은 한순간에 어머니와 아내와 두 딸을 잃었습니다. 한 사람이 음주운전을 해서 맞은편에서 엄청난 속도로 달려와서 이 목사님과 가족들이 탄 차를 쳤습니다. 아주 절망적인 슬픔을 경험해야 됐습니다. 이분이 쓴 책 중에 한 부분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끔찍한 상실, 그것은 거대한 홍수처럼 모든 것을 파괴한다. 무자비하고 가차없으며 <clears throat> 통제 불가능인데다 몸과 마음과 정신을 잔인하게 망가뜨린다. 때때로 상실은 그 피해가 즉각 나타난다. 일순간에 댐이 무너지면서 터져나오는 거센 물살의 앞에 있는 모든 것이 휩쓸려 버리는 것과 같다. 때로는 상실로 인한 피해가 서서히 나타나기도 한다. 비가 며칠 동안 쉬지 않고 내리는 동안 강물이 조금씩 불다가 둑을 넘으면서 마을 전체를 송두리째 삼켜버리는 것과 같다. 어떤 경우든 이 끔찍한 재앙과도 같은 상실은 우리 삶에 해당하는 대지 위에 회복할 수 없는 잔해를 남겨놓는다. 이렇게 상실의 고통은 우리에게 큰 슬픔을 가져옵니다. 성경에서 슬픔에 대해 잘 다루고 있는 책 중에 하나는 아마 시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시편을 영혼의 해부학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만큼 사람의 다양한 감정이 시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워드 밴더웰이라는 목사님은 시편 기자들이 눈물 흘리는데 매우 열려있는 태도를 우리에게 보여준다, 가르쳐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우리가 삶 가운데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눈물을 흘려도 괜찮습니다. 당황할 필요도 없고 오히려 눈물은 우리 기도하는 삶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신뢰하게 됩니다. 시편을 보면 눈물 흘리지 마라 뭐 이런 말이 없습니다. 그게 좋다고 이야기하지도 않고 눈물 흘리지 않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지 이렇게 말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우는 많은 시인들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마땅한 태도처럼 말을 합니다. 트렘퍼 롱맨은 슬픔이라는 감정이 우리 영혼 깊숙이 파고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상실로 인한 허무감은 우리를 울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슬픔이 우리에게 밀려올 때 주님을 찬양한다는 말로 자기 감정을 숨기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분주한 삶 속에 자기를 빠뜨려서 이런 슬픔을 잊어버리려고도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 이 슬픔의 원인이 있으면 그 슬픔을 마주해야 됩니다. 트렘퍼 롱맨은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그런 감정에 빠지는 게 옳지 못하거나 또는 내색을 하면 안 된다는 이런 사람들의 말에 반대합니다. 오히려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원망스러운 마음까지도 숨기지 않고 나아갔던 것을 지적합니다. 슬픔 또는 눈물, 우울이나 절망 등은 모든 사람이 경험하는 아주 흔한 보편적인 감정입니다. 다만 밀려드는 슬픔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가 다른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제럴드 시처 목사님은 이런 상실의 아픔이 너무나도 큰데 우리가 그런 슬픔이 밀려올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 우리는 선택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신자는 이 슬픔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분께 나아가서 토로하고 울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시편 중에 시편 팔십팔 편을 보면은 시편 팔십팔 편이 그런 시입니다. 이 시를 보면 희망적인 내용이 하나도 없이 시작하고 끝납니다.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토로하고 괴로워하는 내용으로 가득 찬 시편이 시편 팔십팔 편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시편 팔십팔 편이 하나님께 마음을 활짝 열라는 초대장이라고도 부릅니다. 타락한 이 세상은 우리 마음을 평안하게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타락한 세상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고 실제입니다. 그래서 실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눈을 감아버린다고 해서 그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전히 존재하고 있죠. 여전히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다는 것을 우리는 외면할 수 없습니다. 결국엔 마주해야 되고 거기서 슬픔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희망의 빛을 비추어줍니다. 타락한 세상이 사실이고 우리가 마주한 현실이 괴롭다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계속해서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던 자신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절대로 포기하시지 않으십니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아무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지으신 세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개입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이 타락했다는 면에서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신다, 계시기 때문에 여전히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간혹 <clears throat> 부정적인 감정들이 올라올 때 그거를 꾹꾹 누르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렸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맡겨드렸다 말을 하지만 그건 맡겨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억눌러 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죠. 상처를 곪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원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신자는 <clears throat> 슬픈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묻고 따지고 울부짖어야 합니다. 정직한 감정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부모가 보기에 아무리 봐도 이 아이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그거를 말하지 않고 끙끙 앓고 있으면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어, 참 훌륭하다, 잘 참는구나 그렇겠습니까? 아니면 답답하고 안쓰럽겠습니까? 우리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열망을 가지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마음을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자기 백성을 아끼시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많은 시편은, 많은 시편 기자들은 슬픔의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갔다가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신 그 구원 역사를 돌아보게 합니다. 떠올리게 합니다. 애굽에서 그들을 건지신 그 역사를 되새깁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을 나올 때 해방되었다고 생각했던 것도 잠시였습니다. 금방 바로가 마음을 바꾸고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추격했습니다. 이스라엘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진퇴양난이었죠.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 구해 주셨습니다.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방식으로 건지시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홍해를 마른 땅이 되게 해서 걸어가게 하셨고, 그리고 애굽 병사들은 그 똑같은 바다에 몰살당하게 하셨습니다. 자기 백성은 그 땅에서 구원의 장소로 경험되었고, 애굽 병사, 병사들에게는 그곳은 죽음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시편 기자들은 많이 떠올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그렇게 자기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하셔서 극적으로 구원해내셨다면 오늘 나의 어려움도 지나갈 수 있도록 도우실 거라는 믿음입니다. 다윗은 처음에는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신앙생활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것 같은 자신의 영적 가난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내가 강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듯한 경험 속에서 그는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시편 삼십 편 육 절 칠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형통할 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제가 자기의 의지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자기 얼굴을 가리시니까 근심하게 됩니다. 힘이 자신에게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절망 가운데 두시지 않으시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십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상황 속에 역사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입니다. 우리가 가진 슬픔과 절망을 사용하셔서 그분께 가까이 나아가도록 이끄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얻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슬픔을 잘 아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타락한 세상에서 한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죽음의 문제를 몸소 겪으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은 그의 무덤 앞에서 우셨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러 가고 계신 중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우셨습니다. 왜 우셨을까요? 예수님은 이 사람을 살리러 오셨으면서도 왜 우셨을까요? 예수님의 이 죽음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아셨기 때문입니다. 나사로는 살아도 결국 다시 죽게 될 것입니다. 나사로의 죽음은 모든 사람이 가는 길입니다. 예수님의 눈물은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빠져있는 죄악 속에 타락한 세상 속에 사는 사람들을 향한 슬픔이었습니다.
죽음이 이 땅에서의 모든 관계를 끊어버리고 그리고 고통스럽게 죽게 만든다는 것, 그 아픔을 아시고 공감하시고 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시간이 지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그런 아픔을 직접 경험하십니다. 죽음의 슬픔을 경험하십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과의 관계도 잠시지만 끊어졌습니다. 도저히 하나님으로선 경험할 수 없는 절망을 예수님이 경험하셨습니다. 그래서 리더보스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고통이 모든 애가들의 고통과 탄식의 총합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죽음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소망이 되셨습니다. 그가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죽으셨듯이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부활할 것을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으로 또 의에 대해서 산 사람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 모두를 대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고 다시 온전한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을 대표하는, 그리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가 부활하셨듯이 우리에겐 새 삶이 주어졌고 약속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새 사람이 되어서 그것을 일부 맛보며 살고 완전한 부활 가운데 겨-, 그것을 경험할 것을 고대합니다. 기다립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보면서 우리가 소망 가운데 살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바라며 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슬픔에 공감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공감 이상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분입니다. 공감하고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그리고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슬픔의 완전한 종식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구 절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고난을 경험하시고 죽으신 이유는 우리를 그 슬픔에 머물러 있지 않고 우리를 영광 가운데 인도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다양한 슬픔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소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을 마주하게 되, 되기도 합니다. 코로나 블루 시대가 우리에게 그런 경험을, 그런 감정을 많이 불러일으키죠.
때로는 한계에 부딪힌 일 앞에 섭니다. 때로는 그치지 않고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하는 아이 앞에 있기도 합니다. 때로는 오랜 질병으로 견디기 힘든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우리 마음에 공감하시고 도우십니다. 일어날 힘을 주십니다. 위로하십니다. 그 은혜가 우리가 슬픔에 빠질 때마다 더 신속하게 그리고 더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시편 십구 편, 시편 구십사 편 십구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모든 슬픔과 모든 감정을 쏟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소망 가운데 이끌고 계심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배우고 경험하십시오. 슬픔은 너무나도 아픈 감정이지만 그것조차도 주 안에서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땅 가운데 느끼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들 중 하나인 슬픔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언제나 답은 단순합니다. 그런데 그 길로 가는 길이 참 어렵고 힘이 들고 괴롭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을 주님께 토로하오니 우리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